드디어 바야스던에서 신상 헬멧이 나왔습니다. 4가지 색상 자석식 버클에 동양인 두상에 맞춤 핏이라 옆장구도 가능. 할인코드에 더더마를 입력하시면 추가 할인을 받아 71,100원에 get하실 수 있습니다. 본문과 댓글의 링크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뚱더마입니다. 2025년 부엘타 에스파냐 스테이지 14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앙리루에서의 혈투가 인상적이었던 이전 스테이지 13, UAE에서 팀 트레인을 가동하며 공격을 시작. 핵심 전력은 이탈됐지만 제이바인과 그로스차트너가 활약하며 GC contender들을 녹여냈죠. UAE의 GC 리더 알메이다의 공격에 요나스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이탈됐지만 요나스 역시 알메이다의 높은 페이스에 공격을 시도하지 못하며 결국 알메이다가 스테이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스테이지 14의 코스 역시 쉴 틈이 없는 산악 스테이지로 1등급 uphill이 연속으로 나오는 서밋 피니시 구성. GC contender들 모두에게 피로도가 극심한 와중 누가 더 회복을 잘했느냐가 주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총 거리가 135km로 짧아 BA에게도 정말 유리한 날이죠. GC battle에 불꽃이 튀기 전 최대한 시간을 벌어내려는 스테이지 헌터들, 레드 저지를 가진 비스마는 힘을 아끼는 게 우선이라고 판단, 적극적인 선별에 나서지만 승리를 노리는 산발적인 어택들을 모두 막아내긴 역부족이죠. 빅터 캄파나르츠를 포함시켜 컨트롤하려는 비스마, 베로나, 니코덴스, 아미하일 등 강력한 선수들이 포함된 24명의 대규모 BA, UAE에선 미켈 비엘과 솔레어를 위성 라이더로 내보냈습니다. 매즈 페더슨을 필두로 BA에 합류를 원하는 선수들이 여전히 남아있죠. 비스마 역시 GC battle에 대비해 조겐슨을 내보내려 하지만 막아내는 UAE, 합류에 실패합니다. 더 이상 펠로톤이 날뛰는 걸 원치 않는 GC팀들이 템포를 낮춰 시간을 벌려내길 원하네요. BA에 속했던 빅터 캄파나르치의 기재 트러블, 팀카가 늦어 우선 중립차에서 자전거를 교체받아 추격해야만 합니다. 비스마의 악재죠. 최선두에서 힘을 아껴 회복하다 final uphill에서 있을 GC battle 요나스의 도움을 줘야 합니다. 다시 본인의 자전거로 교체받느라 다시 시간을 잃게 된 빅터 캄파나르츠. 한 번의 기재 트러블로 무려 30km 동안 무인지대에서 고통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BA 내에 종합순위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팀 화력을 낭비하며 추격할 이유가 없죠. 비스마는 스테이지 승리보단 요나스의 레드 저지가 최우선 순위입니다. 5분 넘게 벌어지는 시간차, 오히려 밀어붙이려는 쪽은 UAE죠. 어제 앙리루에서 알메이다의 가능성을 확실히 본 UAE, 오늘 팀 화력을 모두 몰아붙여 공격하려는 계획을 가진 듯한 움직임이네요. final uphill에서 극한까지 밀어붙여 요나스를 고립시키고 BA에 미리 내보낸 미켈 비엘과 솔레어를 도움 선수로 활용하려는 계획입니다. UAE가 펠로톤을 강하게 리드하자 BA 역시 페이스를 올릴 수밖에 없죠. 산산조각나는 BA 그룹. 사실 UAE의 팀 화력은 현재 부엘타에서 최강이죠. UAE 팀에서도 이제 알메이다의 종합 우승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간 베르날, 치코네 등 주요 GC contender들이 녹아내릴 정도로 밀어붙이는 UAE.
어제 힘을 아꼈던 아유소가 오늘 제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네요. 10명 내외로 그룹을 추려내는 아유소, 최선두 역시 13명으로 줄어들었고 시간차 역시 빠르게 줄어들고 있죠. 솔레어가 여전히 살아있어 후반을 노릴 수도 있는 UAE. 정상에서 아주 약간의 갭을 벌린 제임스 쇼가 다운힐을 이용한 어택을 시도했지만 그룹을 당해낼 순 없었네요. 모든 힘을 소진한 아유소가 녹아내리고 20km 남은 거리, 종합 4위 힌들리의 레드불에서 페이스를 돕네요. 최선두에선 솔레어가 움직입니다. 공격하는 솔레어, 그 쿠반부의 도움을 주기 위한 움직임일 가능성도 위성 라이더가 아닌 스테이지 승리를 노린 움직임일 가능성도 모두 공존하는 솔레어의 어택. BA에서 복귀한 미켈 비엘과 그로스 차트너, 제이 바인이 여전히 남아 화력은 충분하죠. 하지만 비스만 팀 트레인 역시 끄떡이 없습니다. 요하네스까지 제거하며 독주를 시작하는 솔레어, 위성 라이더가 아닙니다. 스테이지 승리를 노리네요. 20년 바로 이 uphill에서 다비드 고듀에 밀려 아쉽게 2위를 차지했던 솔레어, 오늘 승리를 원합니다. GC그룹에선 제이 바인이 리드하고 있지만 커버해야 하는 남은 거리가 길어 완전히 불태우진 못하고 있죠. 어제와 마찬가지로 그로스 차트너가 마지막 도움 선수로 남았습니다. 오늘 역풍이 너무 심해 유의미한 공격이 힘들었다고 밝힌 UAE, 페이스가 떨어지자 종합 4위 힌들리를 위해 영라이더 저지를 입은 펠리짜리가 리드합니다. 종합 3위 톰 피드콕을 제거하려는 움직임이죠. 자유를 허락받은 솔레어가 날아오르네요. 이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죠. 확실히 승리를 향해 가는 솔레어. 펠리짜리가 판을 깔아줬으니 이제 2, 3위에 걸린 보너스 타임을 노린 경쟁이 남았습니다. 공격하는 자이 힌들리, 알메이다와 요나스는 문제없이 반응했지만 주요한 목표였던 톰 피드콕을 제거했습니다. 종합 3위를 향해 밀어붙이는 힌들리, 지켜냈네요. 솔레어가 UAE에 또 하나의 승리를 가져옵니다. 알메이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 건 아쉽지만 모든 걸 얻어내진 못하죠. 먼저 스프린트하는 알메이다, 마지막에 요나스가 넘어서며 둘 사이엔 보너스 타임 2초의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종합 순위는 요나스, 알메이다, 피드콕, 힌들리, 펠릭스 갈, 펠리짜리, 리치텔로, 세프쿠스, 트렌, 조겐슨 순서입니다. 내일 스테이지 15는 휴식일 전 2주차의 마지막 스테이지로 시작부터 1등급 uphill이 등장하는 데다 up down이 이어져 BA에게 유리한 코스 구성입니다. 내일 스테이지 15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더마였습니다.
14 stages in La Vuelta, 7, you have won them.
2025 excepcional sin duda para el ciclista de Vilanova y la Geltrú.
Yeah, it's unbelievable.
Gracias por los ánimos, de verdad, para absolutamente todos los corredores.
I cannot explain.
Hay que ver la cara, mirad qué cara, él es del corto máximo.
50% of the stages of La Vuelta we won, then amazing.
Aquí vemos la